기억을 가지고 한다면 팬이면 나의 한 열 배 정도는 더 재밌게 봤을 것이다. 그래서 아무튼 재밌게 봤습니다. 너무 인상 깊어서 이 설명회를 꼭 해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나 같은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모르는 사람들. 그리고 확실히 바람이 불어요.
야, 브라움 같은 애들은 처음인데?
근데 또 야외니까 또 좋은 점도 있더라고요. 그 밤 공기가 이제 들어오니까 선선하니 좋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 작년에 세븐틴 콘서트 갔다 오고 하도 뿌여서 다음날 발 아파서 저녁에 산책 시키는 추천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떤 노래가 있었더라? 아는 노래가 되게 많잖아요. 손오공이야. 솔직히 말하면 손오공 처음에 나왔을 때는 좀 긴가민가 했거든? 아 좋은데? 흠 그 정도인가? 기록을 다 세웠거든.
나 빨리 어 링크 보내드려.
그게 앨범 판매량. 이게 아, 확실히 좋더라. 아주 나이스도 좋고 그 제목을 내가 헷갈려서 하는데 또 뭐 있었더라? 음악의 신, 어 음악의 신 좋더라고. 둥치박치였나? 아 쿵치팍치다. 아 알어, 쿵치팡치. 나 음악의 신 매니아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나 렌즈가 아니야.
핑 일부러 찍어. 핑 카운트에 헷갈리게.
어.
어, 아, 같이 있었어야 되는데. 까비.
넘어가 있었던 게 얘네가 죽이려고 했으면 죽었거든요 이거. 바로 그냥 받고 죽이려고 했어요. 라인 빠르게 밀죠. 저희 평타 쳐- 쳐주세요.
아니 왜 이렇게 짧아? 네.
당기죠. 저희가 졌어요. 한 대씩 쳐주셔야 되는데 이거 일 레벨에는 안 먹어져요.
오케이.
한 사 렙 정도까지 안 먹어질걸요?
Bottom no ward 이제 박으러 왔어. 방금.
한거리는 넣어야 될 것 같아.
나 좀 호응 가능한 위치인데. 아이고, 안 떴다, 씨. 아, 아까비, 까비. 아, 이게 안 뜨네.
꽁키를
오케이.
끝까지 싸우고 싶은데 이거. 바이 올라갔다.
바이 생각은 해야 될 듯.
올라갔어요 바이.
아니 일라오이 까다로운데? 아픈데?
뭐 하나 바꾸고.
이제 내려왔을 수도 있어요. 와드 박아야 돼요. 없으면 못 싸워요.
이거 와드 깊게 박는다?
자야 피 없으니까 좀 압박할게.
체크하러 갈 수.
오케이, 풀 빠졌고.
바이 바이.
어, 보고 있어. 바이. 바이 bottom.
나이스. 어, 이거 그냥 밀어줘야겠는데?
이거 피, 어, 오케이.
이제 바이 와도 이겨요. 이 대 삼으로 싸워도
강하게 압박할게.
너무 많이 이렇게 빼고. 와드 박아놨지.
이거 이거 이거.
쉣, 이 새끼 와드네. 미친놈. 아싸. 나 견제하다 지금. 이거 바이는 그냥 가가 먼저 가는 게 낫나?
도망갔고.
일단 걸어가야겠네.
이거 그냥 포탑 치죠?
오케이.
오! 잡기술.
바이 와드 꺼져서 리필한다. 바이가 또 올 수도 있어.
아직까진 이 대 삼으로 싸워도 이길만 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위가 볼만한데?
이만할, 이만할게요. 마나가 없어서.
일단 난 집탐. 베이가 노템.
피, 피.
바이 이제 잘.
맞게 하네.
집 갔다 전령 쪽.
오케이.
지금 이미 치는 걸 수도. 베이가 얼굴 안 보여준다.
top도 지금 강하게 어, 강하게 압박하고 있어서 얘 굳이 저거 안 할 거야.
그리고 top도 밀리고 있어서 어 이성적으로 얼굴 안 들이 안 들이밀 것 같다.
그렇다면 아래쪽.
어 베이가 하는 미드 보기.
아니 두 번 치냐? 미친 거 아니야?
다른 이들과 함께 걷다니 정말 오랜만이야.
미드 뒤에 봐줘.
top은 뭐 못 간다?
아, 바이 top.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개오바야. 뭘 두 칸 두 칸 말이 쩌나?
bottom dive 할만하지 않나?
아니요, 포탑
브라움 자야라. 아, 피가 좀 많다 근데.
아, 근데 베이가가 확실히 빠르기 좋아서 킬 갖고 오기가 쉽지가 않네.
아, bottom 애매하다잉. 다음 웨이브 나 육 렙이긴 한데.
네, 육렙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베이가 살짝 딸피.
오, 딜교 잘했다.
먹게 더 빠졌다.
오케이, 갈게. 간다.
적을 처치.
아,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다. 근데 내가 포탑을 맞아줘가지고 이제와 갔구나.
더블 킬.
나 미드 달리는 중, 집에서.
바이가 와줘요, 와줘요, 얘는. 알죠?
여기 바위 싸우는 중.
일라는 꼭 해줬다.
이거 계속 들어? 안 될 텐데 딜?
어?
했잖아.
나 가는 중. 싸움 커지면 좋다. 나와서.
적을 처치.
아씨.
가고 있는데 mana는 없.
딜이 살짝 부족할 것 같은데.
어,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라인 다 탔네 내 거 라인.
해야 할 일을 기꺼이 오직 나 하나뿐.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집에 안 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잘못했다.
아니, 풀 썼을 텐데 아까.
뭘 이렇게 많이 맞았지?
삶,
브라움 풀 썼지, 방금.
존재의 순간에 어떻게든 의미를 새기고자 하는 절박한 투쟁.
그럼 로밍 조심.
아.
아니, 바이, 바이 미드.
바이 가는 중? 바이 공은 없어요?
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포탄 대 들어갔네.
이게 있긴 한데. 애매하다니. 들어오면 들어갈게.
아. 앞공을 쓸 때 바이가 보여버려서
이 식탁에 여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다 내 덕이지.
셀프 외통수를 맞아버려.
저기 있어.
얼마인데? 어?
길이 없어서
딜이 되나?
미리 깨주면 좋은데. 나이스. 이즈 공 쏘게?
더블유, 더블유 이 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더 이상 없어? 여기가?
자유는 싸워야만 하기에 싸움.
바이 죽을 것 같은데.
네?
또 다 이거랑 할 것 같아.
자야 지금 혼자긴 해. 라인 들어간다고. 아, 나 좀 먼데?
어, 야, 육유충 먹었다 일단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인연 없어요?
나부터?
천천히 천천히. 갈 사람 없어서 천천히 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베이가 텔 탔네? 어, 야, 일라텔, 일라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삶은
바이.
이 정도면, 아이고, 바이가 왔다 간대.
빼, 빼. 아,
제압
Yes!
바이는 안 됐지.
바이!
아, 나, 아, 이거 에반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일라 생각을 못했네.
아, 진짜 에반?
끝이요, 시작이다.
너무 강하게.
<clears throat>
이제 한 이쯤쯤 갔어.
갈 사람 없어라고 듣자마자 두 명 나왔어.
난 무지한 괴물 따위가 아니다.
둘 다 강화텔로 어, 간 듯?
어, 빨리 가 붙어줄게.
아니, 갈 사람 없긴 했던 게 이게 미드 라인 밀어넣고 있고 바이 방금 유충 치고 있고 텔을 저렇게 어거지로 쓸, 바이, 베이가 쓸 줄 몰랐는데 일라오이는 생각을 못했어.
거기를 종식해주지.
Bottom.
바이 집에 있었다 방금.
빠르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킬을 뭐 뭐지?
아,
아마 내가 뭐 강제로라도 저거 주워먹지 못하면 계속 비슷해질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베이가 존나 단단해졌네. 아 그럼 죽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좀 빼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빨았긴 했어. 나 더 오면 노릴 수도 있긴 함.
아,
안 오면 무리 안 할게. 미드 같이 볼게 나도. 뒤에 바이 붙고 있긴 해. 뒤에 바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 여기. 미니언 없다 우리. 용 있고 용. 바이. 어? 빠졌다. 공 되나?
일라오이 일라오이
일라오이 왔어.
mana는 우리 텔
일라오이
좀 빠지면서 해야
있어.
노궁이긴 해.
될 듯?
우리 텔 있어.
아유 뭐야, 저궁 왜 있어? 저 하면서 또 맞아.
나 mana가 없어서 별 도움이 안 된다. 위에 이쪽 봐, 이쪽 봐, 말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
아 아직도 안 죽었다고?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아니. 아, 네, 조이가 이게 아, 블루 들고 있으면 진짜 패왕인데 지금 블루가 없으니까 존나 답답하다. 계속 mana가 딸려. 다시 여기 봐야 돼.
인형 쪽으로.
아, 루덴 갈까 그냥? mana 너무 딸린다.
이제 지금 전성기긴 해. 싸움은 좋아.
치고 있을 수도 이미. 와드 있으면 바로.
바, 바이는 여기야. 아, 바이 없이 그냥 먹었네. 어,
이제 저 받아먹고 미드 올 때 싸 걸죠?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저희 지금 걸지 말고.
전령을 먹는다고 생각하면 좋을 듯? 전령 쪽에 붙어줄 수 있어, 바로.
나 전령 본다. 전령 치는 중. 전령 봐주자, 다 같이. 바이. 바이.
얘가 저기고.
시간 다 먹었어, 방, 지금.
죽여줘라.
바이 올 수도 있다, 이거.
전령 어느, 어느 정도 먹었어?
바이 안 온다. 바이 안 온다.
괜찮다?
바이 여기 있어.
아, 진짜 족같네 그냥. 아, 이게 진짜 너무 길어졌어.
라칸은 여기더 위주로 봐요.
미드, 미드.
여기.
말도 안 되게.
아유, 걸었으면 좋겠는데. 여기 와드예요, 와드.
아, 파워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거기 와드예요. 다 보고 있어요.
야, 노공이야?
아깝다. 잘 데리고 가야지.
그냥 중기도 할 때 양쪽 사이드 그냥
일라 아예 상대 안 되면 아예 bottom까지 가요.
제가 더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안 좋다?
아, 마나 개오다 이거.
빨리 갈게. 뭐, 미드가. <clears throat>
진짜 족같지도 않네 이거.
어, 안, 안 보여요.
필멸자들은 무척 앙증맞지. 우리 여기에 땅을 떠날 수 있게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어리석은
레드 치는 것 같다.
얘가 있죠.
음, 브라움.
어. 바이, 바이 나 대기, 데이터 썼어.
얘네 미드 밀려고 할지도.
나 체력은
아, 다 나, 다 나야. 미- bottom 세 명이야, bottom 세 명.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가 top에 턴을 떠가지고.
근데 레드.
빠질게.
이케시아, 슈리마, 문명은 무너져도 난 건재하다.
좋은데? 스카너? 올만하지 않나? 노플? 나 빠질게.
라고 일 못해요.
아야, 자야 노플?
아,
자야 궁은 있어.
아, 정말
구도가 이상한데.
지하에 살면 땅 위에 모든 소리가 들리지. 귀를 기울이면서 때를 기다리는 거다.
진짜 미치겠네.
용 오 초.
오케이.
Mid mid.
공포가
약간
안 돼요.
파괴되었습니다.
네, 스킨. 전멸.
끝 빠졌다.
썼다.
자야 노플 노궁?
베이가 위치도 확인하고.
자야 노플 노궁이야?
나이스.
용 바로. 시간 끌리면 안 돼. 우리 곧 있으면 딱 고속도로 나서 시간 빨리 굴려야 돼.
오케이.
일라는 일단 텔 없긴 해. 현석이 그 체력 맞대주지 말고 그냥 타워 타워 피만 아끼는 쪽으로.
그게 안 된다.
죽으면 그거 억제기까지 나간다.
이게 이게 세워놓으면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항상 원래 할 게 많아.
나 피 너무 없어서 그냥 집 갔다 갈게.
탑에 다이브
그리고 지나다니면서 우리 정글의 부시 습관적으로 좀 체크를 해서 와드 좀, 좀 와드가 많다 생각.
일로 애들 들어갔거든요.
오케이.
쟤한테 스킬 박는 것보다 여기 미니언에 받고 그냥 해도 나 오히려 제가 답답할 듯.
목소리야.
말파는 빼줘도 될 듯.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미드 나간다. 바로 해줘야 돼.
나 풀궁 다 있어. 자야 노플이다 이번에. 빨리 뺐거든 얘는.
지금 좀 강하게 압박해야 돼. 일라오이.
영화들.
아이고.
이런 거 다 지워야 돼.
아이.
세게 하자 이번 타임에.
저희가 미드 가서 할 게 없긴 하거든요.
형광 나오려고 하는데.
여기 싸움 길어질 수도 있다.
베이가 있어. 베이가.
저희가 어 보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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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제기까지 깐, 깐다는 마인드.
오케이. 나 이번엔 풀궁 있고 자야 노플이야.
아 너무 빨리. 아니 늑대 뭐야.
밀만한데 강하게 압박하면.
일라오이 사.
잘 수면 잘 수면.
오케이. 아 베이가 때문에 못했다 이거.
천천히 천천히. 일라오이 나왔어. 알파 텔각 보고. 잘, 잘 빈사.
오케이. 계속 할만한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까비.
일라오이 위치. 아 일라오이 타버렸네. 에,
일라오이 없긴 해. 근데 여기서 더 하긴 애매할 듯? 싸움을 하지 않는 이상.
안 싸워줄 것 같.
여기까지 하자.
음.
살짝 위쪽으로 붙으면서 정비각 볼게. 일라오이 무리하면 그대로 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레드가 있나?
거의 도착하긴 했어.
쭉 빼 그냥 현성아. 궁 안 박아도 되니까. 천천히 해야 돼. 내가
오케이.
공 없어.
전장의 지배자.
미드 이 차 깨질 수도 있거든. 또 뛰어야 돼. 아 이게 말파가 집을 못 갔었구나. 인정. 아, 요, 바론 치고 있네.
불멸자들의 죄악은 그 후손의 피로 갚기 마련.
상대 올라갔을 수 있다? 뭔데 전부 다. 할 거면 빨리, 어.
그것까지만 하면 좋아. 우리 멀어? 에, 그거 약간 빠지는 게 좋긴 해. 라칸 조심. 중간에서 물리 잘리는 거 조심.
오케이.
빼야 된다.
좀 길어지면 안 좋아.
얘네가 얘네가 훨씬 빠름.
이제, 어. 아니, 여기서 더 오면은?
바이 미드. 아, 아이 오히려 딴 쪽, 딴 쪽, 딴 쪽에서 한번.
오케이, 오케이. 일라는 버릴게, 그러면. 다시. 얘네. 들어갈 만한데, 나는. 스카 좀 멀지.
바이 반피. 아니 그, 바이 반피. 브라움.
일라?
어, 빠질 거. 나 간다, 간다.
빨리 빨리 빨리.
와, 이게?
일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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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오.
빠지면서 해야 될 듯? 아, 안 떴다.
잠깐만. 안 죽네.
나쁘진 않아. 말파 상태 좋아.
수면 수면.
어, 말파 상태 좋아. 할만해.
오 나이스.
게임 끝내긴 힘들 듯?
하나?
자야 십 초.
네, 여기로 갈게.
자역궁이 있어. 아마 풀도 있을 듯.
혹시 용 같이 가능한가요? 아, 피가 좀 애매한가? 먹을 수 있을 안 돼.
난 그럼 바로 바로 먹, 야 먹으러 갈게.
난 고대의 존재다. 영원을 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다른 이들과 함께 걷다니 정말 오랜만이군.
바로 이거 세게 압박해보자. 아이고, 이제 좀 깊은데?
저희 없어요. 저희 없어요.
아!
오케이, 잘 빨랐다, 이 정도면.
하나 짤.
아까
아, 말파 가볼래? 말파? 호응 가능한데.
근데 우리 위치 미드에서 우리 이득 볼 게 없.
어, 아, 이거, 저희가
왜 미드에서?
무리했다. 그 견제한다는 게.
아, 좀 이상한데. 여기서 확실하게 뭘 걸 수 있으면 하는데
일라오이가 계속 밀어서
고속도로 나는 중 지금. 여기서 뭐 억제기를 밀어놔가지고 이득 볼 게 없었어.
그냥 바로 낚시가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거 버프 있다, 일단.
이거 지금은 낚시가 안 되죠. 바이 조심.
이거 바이 강타 스틸 할 때?
대지로부터 솟아난다.
일라오이 다시 빠지고.
아니. 나 빠졌어. 나 빠졌어. 완전 먹혔다, 이거.
일라오이 다시.
나 본다 얘들. 나 본다 나 본다.
우리가 걸만한데. 아, 이제 집 갈 거면 나중에 하자.
아, 이게 길게 끌어주면 뭐, 아, 네, 이거 사고 날 것 같은데 bottom에서.
이제 기다렸다 할게.
우리가 먼저 풀 컨디션 대 풀 컨디션 대 한번.
이거, 이거 일라오이 보는 거 안 좋은 거 같은데? 바로 막을 수가 없어, 이제 없으면.
일라오이한테 가면 안 돼. 지금 가면 안 돼요.
어.
바로 나가요. 아, 나가.
안 좋다, 안 좋아. 지금 너무 멀어, 우리 팀. 나 슬슬 걸, 어, 걸, 수- 걸 준비할게.
지금 살짝 보자. 라칸 거기 있지 말고 일로 와요.
응.
붙어줘요. 붙어줘요.
출발.
얘네만 노리면 돼. 뒤에 막 하고 있어.
오케이.
나 살았어.
가야 돼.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해야 될 듯? 나 풀, 풀떡 가능, 풀떡 가능.
뛰고 있습니다.
풀떡 가능한데. 뽕 되나?
고고고고고고.
힘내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어요.
포탑을
재현이 왔음?
승리.